자, 얼마 전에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뭐 100년이 넘는 동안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전력과 뭐 예전에는 뭐 철도까지 뭐 공급하던 라이츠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미국계 회사인데요. 몇 년 전에 거의 파산 보호를 뭐 신청하기도 했지만 2026년에 끝나는 계약을 30년 더 연장하기 위하여 주정부와 협의한다라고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그냥 뭐 전력 회사가 오래됐고 리우데자네이루에서 계속, 그러니까 상파울루에서도 있었고요. 전력을 공급하는 회사였고 뭐 오래된 회사가 뭐 잘하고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먼저 말씀드린 것 같이 파산 보호를 신청했다고 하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하면서 전력이라는 것은 생산하고 그리고 가지고 오는 송전하고 또 이제 그 뭐죠, 이제 소비자한테 이제 배급을 하는 그런 세 개로 이제 나눠져 있는데요. 한국은 뭐 얼마 전만 해도 뭐 한국 전력회사가 모든 걸 다 했다가 뭐 얼마 전부터 뭐 일부러 뭐 민영했다고 하지만 이 브라질은 일반적으로 그런 걸 다 예전부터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력회사가 처음으로 와서 이런 걸 다 하면서 오랫동안 이어져 왔는데 지금도 리우데자네이루 가보면은 길에 있는 뭐 이런 맨홀 뚜껑도 보면은 그쪽에 다 뭐 라이츠라고 써 있는 곳이 있고요. 라이츠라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이런 회사인데 왜 그런 파산보호 이런 신청을 했느냐? 어마어마한 적자가 있어서 운영하다 보니 이것을 좀 적자가 제가 한 20억 불인가가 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건데요. 이게 오래된 축적되면서 파산하면 안 되니까 파산 보호를 신청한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문 닫으면 그것도 뭐 당연히 뭐 빚을 못 감고 또 주민들도 전기가 끊어지니 2026년에 끝나는 이 전기 공급 계약을 3년 더 연장하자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걸 제가 다 이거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미국계 전력회사가 처음으로 와서 투자해서 전력회사를 만들어서 전력 공급했는데 이게 100년이 넘는 동안에 뭐 이제 계속 장기 계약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파산보호를 신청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전력 개혁하면 돈이 많이 벌 줄 아는데 돈을 벌리는 것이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돈이 제대로 걷어들인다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냐? 이게 리우데자네이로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해안선에서 이렇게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조금 이렇게 높은 언덕이 있고요. 산 같은 게 있고요. 이 언덕, 뭐 산 이런 데 지역에 많은 이제 빈민촌, 이런 파벨라라는 게 있습니다. 판자촌 같은 거죠. 근데 이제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그런 지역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전기를 마구마구 끌어다가 그냥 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력을 끌고 하니까 이렇게 끌으면 되지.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만 명이, 제가 보면 수백만 명이 그걸 쓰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돈은 안 내고 있죠. 오래전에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그 읽은 기사에 의하면은 이 상파울로만 해도 전기를 생산해서 공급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gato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질에서는 gato는 이 고양이라는 뜻하기도 하고요. 불법으로 무엇인가를 이렇게 이용하는 것을 gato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gato라는 거로 전력을 빼가는 gato가 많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매출의, 아까 전체 매출의 한 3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0% 정도 되는 돈을 못 걷어들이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 30% 되는 이런 것을 끊으려고 했더니 뭐 당연히 리우데자네이로뿐만 아니라 뭐 역상파울도 그랬고요. 끊으러 갔더니 왜 남의 집 전기 끊느냐고 뭐 이렇게 뭐 총기로 뭐 그 전력회사 직원이 살해되는 것도 있고, 또 일부 지역에서 장악하고 있는 범죄 조직이 그런 차량은 근처도 못하게 하죠. 그러니 전력회사 직원들한테 야, 저 산동네 올라가서 저기 전기 끊고 와. 못하는 겁니다. 무서워가지고. 굉장히 이제 위험한 상황이고, 또 끊으면은요, 한두 명이 아니라 그 지역에는 수천 명, 수백 명, 뭐 수만 명이 전기가 딱 끊어지니까 정치적으로도 압박을 받죠. 그러니까 갑자기 주위 안에 이제 시원이나 주의원이나 달려가지고 우리 동네에 전기 끊겼어요. 그러면은 인류의 인간의 존엄성을 위하여 전기를 함부로 끊으면, 사실 브라질 법이 그렇습니다. 전기를 함부로 못 끊게 돼 있습니다, 법에. 왜냐하면 생명과 연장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러다 보니 그 전력회사는 그냥 고스란히 이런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돈을 못 걷어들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제가 예전에 상파울로 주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공급하고 있던 미국의 회사가 AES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름도 좀 가물가물한데요. 그냥 사서 90년대 민영화돼서 사서 운영하다 보니까 어머, 이게 누수가 더 많네? 라고 해서 그걸 어떻게 막으려고 하다 하다가 결국은 손 털고 나가서 이번에는 이제 Enel이라고 하는 이탈리아 계통 이제 회사 그룹이 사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리우데자네이로는 그 덩어리가 너무 커서 뭐 못 만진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정치적이나 역사적인 게 있는데 어찌됐건 전력회사가 그렇게 전기를 못 끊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되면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글쎄요, 제가 보기엔 해결이 안 되고요. 제가 지금 이런 동영상에 잠깐 올리면 좋겠는데 이게 편집이 <laughs> 요즘에 좀 귀찮아서 못하고 있는데, 리우데자네이로의 뭐 불법 뭐 전기 보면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뭐 전선이 막 연결돼 있습니다. 그러니 이래저래 다 피해 보는 거죠. 주민들은 제대로 된 전기 공급을 못 받고, 또 화재 위험도 있고, 또 누전 이런 위험도 있고, 또 전력회사는 전력회사대로 투자만큼 회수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압박감 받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 브라질은 안 좋고 나쁘다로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현실을 얘기해 드리는 거고요. 이만큼 대기업에서도 자기가 문제되는 것을 쉽게 해결할 수 없다, 없는 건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이거 해결을 위해서 뭐 연방 주정부 뭐 다 나서려고 하는데 뭐 쉽게 될까요? 뭐 전력회사 돈 만들어? 그럼 누가 돈을 해결 안 되죠. 오늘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